원점이고요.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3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반지름의 길이가 여기서부터까지가 3이라고 되어 있고요. C1, 그 다음에 중심의 길이가 t, 6, 여기가 수직하게 되면 t, 6, t, 6인 반지름의 길이가 3인 C2가 있다. 그림과 같이 기울기가 L인 직선이 선분 OA와 만나고요. 두 원 C1, C2에 각각 접할 때 직선 L의 기울기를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라. 그래서 이거는 빈칸 채우기라서 여러분이 좀 쉽게 좀 찾을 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직선 OA가, 그래서 직선 OA를 제가 확장해서 그려보겠습니다. OA가 직선을 이렇게 그릴 거고요. 양의 축과 방향의 각을 알파. 그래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알파라고 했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우리가 알파라고 놓을 거고요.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점 O를 지나고 L의 평행한 직선이 M. 그래서 점 O를 지나고 L에 평행한 직선, 점 O를 지나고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겠죠. L에 평행한 거, 이 직선에 평행한 직선, 점 O를 지나야 됩니다. O를 지나고, 자, 이것을 우리가 M이다 라고 놓은 거죠, 지금. 그리고 나서 직선 OA와 이루는 예각의 크기를 베타. 그럼 어디가 베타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베타다 라고 우리가 놓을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여기까지 됐고요. 그래서 탄젠트 알파를 t분의 6이다. 탄젠트 알파는 당연히 t분의 6이겠죠.
네.
여기가 지금 알파니, 여기 각이 지금 알파라고 돼 있으니까 t분의 6이다. 그럼 탄젠트 베타는 얼마냐 라고 놓을 수가 있었는데, 우리가 여기가 베타니까 그럼 여기도 베타가 될 거고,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를 우리가 세타라고 놓읍시다. 여기 알파 플러스 베타를 우리가 세타다라고 놓을 건데, 그럼 베타의 각이 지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가 지금 수직이고 이쪽으로 제가 직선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이쪽에서 이쪽으로 직선 하나 그릴게요. 그러면 여기 지금 반지름이 지금 얼마예요? 여기가 지금 수직이겠죠? 여기가 수직이죠, 그쵸? 그러면 여기가 3cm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도 몇 cm가 돼야 됩니까, 지금? 요 길이가. 여기 3이라고 되어 있죠, 그쵸?
네.
그래서 3cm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3cm니까 이 전체 요만큼의 길이가 6인 거죠, 지금, 그쵸?
저기는 3이에요.
응?
저기도 3이.
여기서 지금 여기가 반지름이 3이니까 여기도 3인 겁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도 6이고요. 요만큼의 길이도 얼마입니까? 6이죠, 지금, 그쵸?
네.
6이고니까 어떻습니까, 지금? 여기는 각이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 여기가 90도, 여기도 90도죠, 지금, 그쵸?
그리고 누가 공통이야? 요거 공통이고 여기가 길이가 6, 6 같죠, 그쵸?
네.
합동이라고요.
네.
서로 합동이니까 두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 되니까 어떻게 돼야 돼? 요각하고 요각은 같아야 됩니다. 알파하고 베타가 서로 같아야 된다.
어,
라는 걸 찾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알파 플러스 베타를 세타로 놨으니까 이만큼이 지금 세타가 되는 겁니다, 지금. 응? 자, 이렇게 놓을 수가 있고, 탄젠트 세타 값은 탄젠트 알파 플러스 알파라고 쓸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 우리가 탄젠트 덧셈 정리를 정리를 하면 어떻게 쓸 수가 있어요?
이
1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죠?
그 다음에 알파가 되겠죠. 그쵸?
아,
그러면은 탄젠트 알파가 t분의 6이라고 정리되어 있죠? 그쵸?
네.
1 마이너스 t제곱에 36, 2 t분의 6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 값을 정리를 하면 되겠죠. 이 값을 정리하면 얼마야?
와,
T제곱 곱하면 되죠. 양변에 t제곱 곱하면 되죠. 여기 t제곱을 곱하고 여기도 t제곱을 곱하면 t제곱 마이너스 36 그 다음에 12t가 되겠네요. 이게 탄젠트 2 알파 값이죠, 지금.